제가 구입한 것은 산화 그래핀입니다. 산화 그래핀은 아주 미세한 가루이기 때문에 언제든 공기 중에 흩날릴 수 있거든요. 현재 이것은 그래핀 용액입니다. 일 씨씨당 영 점 오 밀리그램이 포함이 되어 있는 그래핀 용액이고 산화 그래핀입니다. 순수 그래핀이 아닌 산화된 그래핀입니다. 산화 그래핀이 비교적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어, 더 많이 파는 거고요. 이거를 다시 환원시키면은 값비싼 순수 그래핀을 얻을 수 있겠죠. 그런데, 어, 제가 이 실험실에서 이 그래핀을 다시 환원시키는 방법은 사실 매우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찾아봤지만 뭐 식초하고 소금을 넣어서 뭐 환원을 시키는 그런 방법, 그거는 동전을 환원시켜서 청소할 때 쓰는 방법이죠. 그게 여기에 속할지는 모르겠고요. 보통은, 어, 산화 그래핀을 환원시키는 거는, 어, 특수약품 처리를 특수기관에서, 시설에서 해야 되는 거라고 이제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순수 그래핀에 비해서 산화 그래핀은 전기 전도성이 떨어집니다. 이거를 개봉을 할 텐데요. 사실 이거는 호흡기에 흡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입자가 작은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피부에 흡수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그래서 자, 검정색 그래핀 용액을 제가 쓸 만큼만 일단 긴 니들을 사용해서 오 씨씨 정도 뽑겠습니다. 아, 한번 뽑을 때 좀 많이 뽑죠. 십 씨씨 멸균 주사기에다가 이거를 뽑겠습니다. 조금 더 내용물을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자, 얘는 위험하니까 뚜껑을 잘 덮어서 꼭 덮어서 안 보이는 곳에다 치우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실험, 그래핀을 현미경으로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래핀 한 방울을 떨어뜨려서 현미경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 그래핀이 전자기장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샬레에다가 그래핀을 충분히 떨어뜨린 후 전자기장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래핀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신기한 게 이 그래핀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흐르는데 이렇게 물처럼 이렇게 많이 묻진 않습니다. 자체 응집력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핀. 자, 첫 번째 실험. 현미경 관찰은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자석에 반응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강력한 자석인데요. 자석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자석 위에 올려놔 볼게요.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건전지를 새로 샀고요. 여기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얘는 그래핀이 묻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거 버리겠습니다. 반응이 없네요. 한번 쓰고 버려야죠. 근데 그래핀이 굉장히 시커매서 좀 기분이 섬찟합니다. 저는 이 그래핀이 약간 그 영화 베놈에 나오는 그런 물질, <laughs> 그런 점도나 그런 성상을 기대했는데 그냥 먹물 같죠? 먹물? 약간 진한 먹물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래핀이 휴지에 적셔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핀은 휴지에 이렇게 잘 적셔집니다. 자, 이 휴지를 그냥 버리면 안 되겠죠? 역시 비닐봉지에다 싸서 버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실망이네요. <laughs> 자석이 아무 반응을 안 해서 재미가 없네요. 뭔가 좀 재밌을 줄 알았는데 어, 이 유튜브 영상 보면은 뭐가 이렇게 막 이상하게 올라오고 그런 영상이 있는데 저는 그게 정말 사실일까 그래서 알아보고 싶었는데 이게 아닌가 보네요. 어, 어쩌면은 산화 그래핀이 아니, 현재 배율은 팔십 곱하기 일 점 육 배입니다. 현재 배율은 그래서 백이십팔 배입니다. 산화 그래핀을 슬라이드 글라스에 넣었습니다. 그래핀 용액이 전체적으로 지금 퍼지고 있고요. 이번에는 배율을 높여보겠습니다. 배율은 삼백이십 배입니다. 네, 별로 재미가 없군요. 다음에는 팔백 배입니다. 자, 그래핀이 현미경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말라붙으면 더 확실하겠죠? 어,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닌가요? 많이 보던 게 여기서 나오네요. 산화 그래핀이 현미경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조금 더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이게 아주 결정적이죠? 산화 그래핀의 모습입니다. 다시 천이백팔십 배로 보겠습니다. 산화 그래핀의 모습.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봐왔던 게 여기서 딱 등장을 하니까 좀 충격이네요. 정말 비슷하죠.
자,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좀 지루하시더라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이게 말라붙은 다음이니까는 이따가 한 서너 시간 뒤에 다시 한번 관찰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다시 관찰을 해서, 네, 지금이 오후 두 시니까는 순차적으로 영상을 찍겠습니다. 산화그래핀이 이렇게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산화그래핀을 현미경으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우리가 지식이 비대칭이 돼서는 안 되겠죠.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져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 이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핀은 어쨌든 우리에게 매우 유용한 과학의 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이거에 친숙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배율은 팔십 배입니다. 하루가 지났고요. 아침에 슬라이드 글래스를 펴보니까는 이 그래핀들이 이렇게 모양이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래핀들이 한 곳에 몰려서 이렇게 어떤 실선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 슬라이드 글래스를 한번 흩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핀들이 한 곳에 몰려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배율을 그냥 바로 팔백 배 하고, 어, 스마트폰 이 점 오 배니까는 이천 배. 산화 그래핀의 어, 여러가지 모습들. 이거는 약간 예상치 못한 결과입니다. 어, 저희가 어제 봤던 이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약간 그 판상으로 보이는 것들이 이제 어제 봤던 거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이렇게 선상으로 된 것들로 다 결집이 돼서, 어, 약간 좀 예상하지 못한 결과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런 거는 이제 저희가 백신에서 많이 봤던 거죠. 백신에서 보이던 그 판상 결정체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차이점은 백신에서 보이던 거는 약간 더 표면이 매끄러운 느낌이 있었고 조금 더 다듬어진 느낌인데 얘는 그냥 약간 좀 거친 느낌이죠.
자, 산화 그래핀을 말렸더니 그냥 이렇게 선으로 모이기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제가 어제 하루 종일 그리고 어젯밤 밤새도록 컴퓨터를 절전 모드로 켜놨었고, 그 다음에 이 공간에는 전자제품이 많이 있고 어, 와이파이도 있고 뭐 그런, 그런 상태죠. 그런 것들이 여기 어떤 영향을 줬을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얘네들이 멀쩡히 있다가 시간이 한 이십 시간 정도 지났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한 곳에 몰리는 것이 정말 신기하죠. 어떤 자극에 의해서 그렇게 됐을까? 아니면 그냥 원래 그런 결집을 하는 성질이 있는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네, 이런 거. 그래핀이 이렇게 판으로 몰려 있는 것도 있고요. 어, 저는 앞으로 좀 이게 그 제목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조회수가 사십만 뷰짜리 영상이 날아가면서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심해서 단어와 영상 제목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채널이 폭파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거요. 산화 그래핀을 하루 동안 말렸더니 이렇게 모습이 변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뭐 별 차이가 없네요. 물이 좀 약간 말라붙어서 이렇게 점도가 좀 높아졌죠? 잘 흐르지 않습니다. 수분이 증발됐습니다.